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로션인데요. 모양이 똑같이 생겼죠. 모양이 똑같이 생겼는데 조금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여기 이 뚜껑 부위가 조금 다릅니다. 베이비 워시 앤 샴푸는 여기가 좀 크게 돼 있죠. 이렇게 뚜껑 이렇게. 그리고 로션은 이렇게 작게. 예, 이렇게 모양으로는 이렇게 구분하실 수 있고요. 물론 여기에 글씨로 써 있습니다. 로션, 여기에 로션이라고 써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wash and shampoo라고 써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 글씨를 보시기 전엔 요걸로 또 구분하실 수 있다는 거, 예, 구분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가지 모두 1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로션은 굉장히 진한 보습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풍부한 영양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까 베이비 스킨 뉴트리션에서 이 G&H 베이비 워시 앤 샴푸 같은 경우는 녹색잎 phyto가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못하네요. 예, 여기는 자연 발효 phyto가 들어있습니다. 녹색잎 phyto가 아니라 자연 발효 phyto가 들어있어서 우리 아기 피부에 말 그대로 발효 성분이 들어가서 우리 아기 피부에 있는 미생물 환경을 유지시켜주고 그걸 더 좋게 좋은 미생물 환경이 증착될 수 있게, 예, 거기에 그 환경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게 구성될 수 있게끔 해주는 영양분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그 protect barrier나 세라마이드 배리어, 그다음 lipid barrier가 이렇게 다 같이 같은 기술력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그 wash and shampoo는 클렌징 하면서 자극이 없게 만들어져 있고 깨끗하게 씻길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 베이비 로션은 굉장히 밀키한 이 텍스처로 되어 있어서 발라주시면 굉장히 흡수도 빠르고요. 흡수가 잘 되고, 그리고 보습 효과가 보시는 것처럼 인체 적용 시험 결과로 나온 것처럼 24시간 이상 보습이 효과가 유지되는, 지속되는 거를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으로 사용하시면 7살, 0세부터 7살까지는 씻다 보면 뭐 이렇게 피부에 자극이 심한 제품을 사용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제품으로 꼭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이유가 우리 그 암웨이 제품 중에 나온 것 중에 요즘에 이제 핫한 영양제 중에 하나가, 영양소 중에 하나가 글루타치온이라는 영양소가 있는데요. 이 글루타치온은 세 가지 아미노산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라서 트리펩타이드라고 부르는데요. 근데 이게 우리가 먹으면 세 가지 아미노산이 합쳐진 거니까 우리가 먹게 되면 다시 분해가 돼서 다시 그게 우리한테 세 가지 아미노산으로 흡수가 되고, 그게 다시 우리 간에서 이렇게 조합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먹을 때 우리가 그래서 근데 이렇게 분해가 되면 안 되니까 그걸 혈관에 바로 넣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다들 한 번씩은 드셔보셨을 텐데 혀에다 올린 다음에 입천장에 붙이거든요. 왜냐하면 입천장에 이 구강상피가 가장 우리 피부 중에서 얇은 부위 중에 한 군데여서 거기서 바로 모세혈관으로 그 글루타치온 성분이 들어갈 수 있게, 그래서 글루타치온 농도가 우리 혈관에 혈관 안에 있는 글루타치온의 농도를 더 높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제형을 만들어서 필름 제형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붙이게 되어 있거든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반대로 얘기하면 우리 피부를 통해서 어떤 성분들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뭐 좀 전문가들이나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그 중에서 나쁜 애들, 예, 독성이 있는 것들이 들어. 이 글루타치온은 이제 몸에 좋은 거지만, 예, 독성이 있는 것들을 우리 피부를 통해서 우리 몸속으로 들어올 때를 그거를 경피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굉장히 많죠. 예, 우리가 화장품에 들어있는 화학 성분들, 그거를 우리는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바른다거나 아니면 하루에 한 번만 바른다거나 바를 때 그것들이 우리 피부를 통해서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서 우리 몸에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그거를 우리가 배출을 제대로 해주는 걸 잘 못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기능적인 걸로 그게 안 돼서 배출, 그리고 피부로 들어가는 것들은 이게 바로 우리 세포나 이런 데로 바로 침투되기 때문에 그게 우리가 음식을 먹어서 배출하는 것과는 완전 또 별개의 기전, 별개의 작용으로 해서, 예, 그렇게 해서 배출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경피독은 배출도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위험한데 우리가 잘 모르죠. 예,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화장품에 있는 성분이 어떤 게 우리 몸속에서 우리 피부를 통해서 어떻게 들어올지, 그렇다고, 그리고 또 그게 굉장히 우리가 먹는 독은 먹으면 맛으로 느끼거나 냄새로 느끼거나 우리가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느껴지기 때문에 조심하게 되는데, 예, 이 경피독이라는 피부를 통해서 들어오는 나쁜 물질들은 굉장히 양도 적고 아주 서서히 스며들어요. 예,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근데 언젠가 그 옷이 다 젖어버리면 그러면 우리 몸에는 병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특히 아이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각질층이 완벽하게 형성돼 있지 않아서 피부 보호막이 아직까지는 더 어른에 비해서, 이렇게 우리 같은 성인에 비해서 그 피부 보호막이 너무 약하고 얇기 때문에, 예, 더 좋고 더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야 아기 피부에 우리가 아무 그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그 아기 피부에는 더 연약해서 더 많은 경피독에 노출이 될 수 있고요. 근데 그것이 당장 어떤 반응이 나타나면 우리가 그걸 금방 아니까 뭐 어떻게 조치를 취할 수 있는데 그걸 알 수 없다는 거예요. 당장 알 수 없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제품을 더 신경 써서 사용을 해야 된다.
예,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G&H 베이비 로션은 예, G&H에서 베이비 라인을 이번에 처음으로 출시한 거거든요. 예, 이 파이토 뉴트리션, 그러니까 식물 영양소가 가지고 있는 이 연구들이 계속 진행되면서 그거를 아티스트리에 적용해서 피부에다가도 식물 영양소를 공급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이 되고, 그것들이 계속 기술이 개발이 되면서 드디어 이제 베이비 라인까지 예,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사용을 해보시면, 예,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꼭 아기들만 써야 되는 거냐, 영유아 뭐만 써야 되는 거냐, 그런 거 아니니까요. 예. 내 피부가 아기 피부다, 예, 아기 피부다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은 다 이 베이비 <laughs> 로션도 쓰셔도 되고요. 예, baby wash and 샴푸를 쓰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피부가 아기 피부 같아, 아니면 아기 피부로 만드셔야 되는 그런 날에는 꼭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예, 추천드리겠습니다.